몬스터헌터 라이즈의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신규 이벤트 퀘스트입니다. 퀘스트의 내용은 격투장에서 진오우거와 푸루푸루의 동시 수렵입니다. 퀘스트의 보수로는 감사 티켓을 주고 덧입기에 다섯 장이 필요합니다. 감사 티켓으로는 풀드레스 덧입기를 만들 수 있는데 월드를 해본 분들은 익숙한 룩일 겁니다. 월드는 풀 세트 장착 시 상반신에 반짝임 효과가 있지만 라이즈는 그 효과가 빠졌습니다. 먼저 월드에서 덧입기의 색 변경을 해보겠습니다. 월드의 색 변경은 특정 부분의 색만 부분적으로 바뀌는 방식입니다. 베이스의 흰색은 바뀌지 않습니다. 라이즈는 특정 금색 부분을 제외한 전체의 색 변경이 가능합니다. 개인적으로 디테일은 월드 쪽이 맘에 들지만 색 변경 방식은 라이즈가 더 좋은 듯 합니다. 그러면 이제 퀘스트를 한번 봅시다. 빠른 클리어를 위해 참열탄 속살 아보를 들었습니다. 솔직히 한손검을 드는 게 더 위험하고 재밌었습니다. 좁은 격투장 맵이지만 울타리를 쓸 수 있어서 일 대일 상황을 만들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. 물론 재밌는 게임을 원한다면 울타리에 손을 대면 안되겠죠? 이 퀘스트를 즐기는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푸루푸루를 마지막까지 살려둬야 합니다. 진오우거에 비해 몬스터 등급은 낮지만 포효와 원거리 공격 등으로 모두를 괴롭혀줍니다. 두 번째, 절대로 울타리를 쓰지 않습니다. 울타리를 쓰면 게임이 쉬워지지만 대환장 파티를 즐길 수가 없습니다. 방금 보셨다시피 푸루푸루의 포효와 진오우거의 공격 하모니가 어마어마합니다. 세 번째, 몬스터끼리 서로 비비게 만듭니다. 위치를 잘 잡고 서로 공격하게 만들면 포켓몬 배틀을 보는 것 같아 아주 즐겁습니다. 네 번째, 무기는 반드시 근접 무기를 들어줍니다. 몬스터 두 마리 사이에 껴서 아둥바둥하는 그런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앞의 조건만 잘 지키면 새삼 푸루푸루의 더러움을 깨닫게 되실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. 솔직히 진오우거보다 푸루푸루가 훨씬 빡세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은 탄보급할 때 일 트 한손검 영상과 교체할 거예요. 초반은 참열 쪽이 더 많이 고생했고 한손검은 꾸준히 고생했기 때문입니다.
이 퀘스트에서 가장 큰 변수는 푸루푸루의 특정 패턴 빈도입니다. 포효, 마비브레스의 빈도가 잦으면 잦을수록 더럽게 빡세집니다. 반대로 방전, 목늘이기 공격 등이 잦으면 진오우거가 괴로워지더라고요. 뭐가 됐던 누군가가 괴로워진다는 건 동일합니다. 지금은 최대한 빨리 클리어하려고 푸루푸루를 집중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성과 육성 등급 몬스터 두 마리일 뿐인데 동시 등장이라 주인의 계승자보다 힘든 느낌입니다. 포획 알림이 뜰 때 빠르게 포획하는 것도 빠른 클리어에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그러면 재미가 없으니 포획은 패스! 일 트에서 푸루푸루 덕에 개꿀잼인 게 생각나서 빠르게 푸루푸루부터 조지는 겁니다. 진오우거? 저건 일 대일이면 언제나 호구 아니겠습니까? 퍼런 댕댕이 따위보단 푸루푸루가 압도적으로 무섭습니다. 진짜 포효 맞을 때 진오우거 레디 박는 거 보면 속에서 뭐가 툭 끊어지는 느낌. 포효가 굴린 작은 스노우볼이 위기를 만듭니다. 푸루푸루 저놈은 사성이 아니라 육성이 맞는 놈인 듯. 포효 진짜. 고급 귀마개라도 넣을 걸 그랬나? 어쨌든 푸루푸루 사망. 하지만 뒤에 나올 한손검에선 살아있습니다. 실질적인 영상은 여기까지만 보셔도 됩니다. 이 다음 부분은 재미용 보너스 트랙이에요. 보너스 트랙인 한손검 수렵 부분입니다.
바로 이런 꿀잼 때문에 푸루푸루를 살려둔다는 거였습니다. 참열로 잡을 땐 푸루푸루를 먼저 잡아서 후반부가 밍밍했거든요. 이 세 갈래 브레스는 진오우거도 마비가 걸리는 매우 고급 기술입니다. 잘라낸 앞부분에는 저랑 진오우거 둘 다 마비 걸리는 장면이 많았어요. 지금 진오우거를 주로 때리는 이유는 둘 다 해골을 띄우고 싶어서입니다. 두 마리를 동시에 죽게 만들고 싶었거든요. 잘한다 푸루푸루! 진오우거를 없애버리렴! 드디어 두 마리 모두 해골이 떴습니다. 푸루푸루가 수면참까지 해주네요. 둘 다 해골이지만 진오우거의 체력이 많은 듯해서 아직은 진오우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. 푸루푸루가 초대전 해제도 해주는 걸 보니 포켓몬이 따로 없는 느낌. 어라? 오히려 해골이 늦게 뜬 진오우거가 먼저 죽었네? 바로 이어서 푸루푸루도 보내드리며 퀘스트를 마쳤습니다. 이렇게 둘을 비슷하게 마무리 지어야 재미도 있고 둘 다 갈무리도 할 수 있어요. 특히나 푸루푸루는 자주 잡질 않다 보니 소재가 귀한 상태였던 것도 이유 중 하나입니다. 스위치에서 밥 먹듯이 잡던 푸루푸루지만 피씨에서는 잘 안 잡았거든요.
덧입기 제작 시 이 두 녀석의 소재가 필요하지만 클리어 보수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전 그냥 가챠 소재 욕구로 이런 짓을 한 겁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그럼 이만.